피부과 의사인 제가 봐도 기존에 볼 수 없었던 그러니까 획기적인 이런 인모드가 사실은 항상 장점만 있느냐, 그렇진 않거든요. 닥터 디앤에이, 디앤에이 피부과 원장 정병환입니다. 얼마 전에 이제 인모드에 대해서 장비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요. 요즘에 트렌디한 장비인 인모드의 장단점에 대해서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인모드가 사실 상당히 효과적이고 피부과 의사인 제가 봐도 이 인모드란 치료가 획기적인, 기존에 볼 수 없었던 고주파 치료로서도 지방을 줄여줄 수 있는 그런 상당히 효과적인 장비이긴 한데요. 이런 인모드가 항상 장점만 있느냐, 그렇진 않거든요. 인모드가 이게 사실은 지방을 녹이는 효과나 이런 리프팅 효과가 워낙 뛰어나다 보니까 이게 무리하게 치료하다 보면 이렇게 사실은 볼펜 증상이 나올 수 있거든요. 이게 그렇다고 이렇게 피부가 쏙 들어갈 정도의 볼펜은 아니고, 동양인들은 이 광대가 많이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특히 광대 밑부분 리프팅이 과하게 되고 약간 이 광대는 돌출되어 있고 그 밑에 부분이 이렇게 꺼진 볼펜 현상들이 나타날 수가 있고요. 이 인모드가 이렇게 음압을 작용해서 피부를 끌어당겨서 고주파를 주기 때문에, 왜냐하면 지방에 많은 에너지를 주기 위해서는 이렇게 끌어당겨서 고주파를 주게 되면 더 많은 고주파를 줄 수 있고 이, 이 음압이 작용하게 되는 게 이제 필수적인데, 그렇게 되면 이렇게 부항 뜬 것처럼 붉은 자국이 생기죠. 그러니까 특히 여자분들 이렇게 멍 잘 드시는 분들은 이렇게 얼굴에 멍이 상당 기간 한 일주일 이상 이렇게 가는 경우도 있는데, 대개 보면은 사실은 젊은 분들보다는 연세가 많으신 분들이 사실 멍이 잘 드시는 것 같아요. 물론 이런 분들은 이제 향후에 뭐 엘디엠이라든지 아니면 뭐 비타민 K 크림이라든지 이런 걸 바르게 되면 멍은 백 퍼센트 다 없어지긴 합니다. 그리고 또 인모드의 부작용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사실 통증이거든요. 이게 전혀 안 아픈 치료는 아닙니다. 그래서 음, 실제로 그 고주파 에너지가 심부의 지방층까지 들어가기 때문에 그런 열을 계속 올려주는 과정에서 그런 열에 의한 그런 통증들이 조금, 특히 그런 통증들에 대해서 예민하신 분들은 상당히 아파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이런 경우 강도나 시간을 조절을 해서 통증이나 이런 걸 좀 줄일 수가 있죠. 또 하나의 부작용이라 그러면 사실 효과가 없는, 그러니까 이게 자기 얼굴형에 맞는 부위를 치료를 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경우, 그리고 충분한 에너지가 제대로 들어가지 못한 경우에는 사실은 상대적으로 효과를 못 보는 경우가 있을 수 있거든요. 결국은 이런 모든 그런 부작용은 결국 이런 얼마나 많은 시술을 해봤느냐, 그래서 이런 인모드에 대한 얼마나 많은 경험이 있느냐가, 뭐 자동차도 무조건 슈퍼카라고 해서 무조건 누구나 다 슈퍼카를 삼백 킬로미터 이상 <laughs> 운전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장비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각각의 얼굴형에 맞는, 그리고 정확한 에너지와 정확한 시간의 치료를 해서 아주 optimizing, 그러니까 가장 적합한 치료를 해줄 수 있는데, 이 경험이 사실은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인모드 요즘에 사실은 아주 저가로 시술하는 병원들도 많고 그런데 이게 똑같이 인모드라 그래서 그 결과가 똑같을 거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거든요. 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인모드를 어떤 얼굴형에 어디를 줄이고 어디를 남기고 할 것이냐, 그리고 각각의 에너지 양과 치료 시간을 어떻게 주는 것이냐에 따라서 사실은 그 치료 결과가 많이 틀립니다. 그래서 저희가 처음에 생각했던 개념은 인모드란 시술이 리프팅의 효과를 주지만 어떤 얼굴의 안면 윤곽을 교정하는 그런 시술로 사실은 저희는 접근을 했었고, 그래서 각각의 얼굴형을 어떻게 사실은 디자인하느냐에 따라서 이 결과가 많이 틀리기 때문에 시술 자체에 대한 경험이 많은 그런 병원을 선택하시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인모드 시술을 할 때 어떤 병원을 선택해야 되느냐? 이 인모드가 우리나라에 들어온 지가 한, 한 칠, 팔 년 됐으니까 이 인모드가 최근에 사실은 되게 많이 여러 병원들로 퍼져나갔거든요. 그러니까 최근에 이 인모드를 들여놓은 병원들은 사실은 상대적으로 경험이 많지 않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인모드를 오랫동안 이전부터 시술 경험이 많은지, 그리고 또 피부과 전문의가 시술을 하는지 이런 것들을 좀 체크를 해서 자기 얼굴에 가장 맞는 그런 방법의 치료를 선택하시는 게 중요하겠고요. 그리고 또 이런 인모드도 좋은 치료지만 그 외에 사실은 최근에 이런 고주파 치료로서 뭐 튠페이스라든지 아니면 스킨아우라라든지 각각의 치료의 좀 특성이 조금씩 다 틀리거든요. 어떤 치료는 좀 지방을 줄이면서 리프팅을 해주는, 어떤 치료는 좀 지방 피부가 좀 통통하게 피부가 좀 두꺼워지면서 좀 치료를 하는 그런 장비들도 있고, 이런 것들이 각각 얼굴살이 많은 분들, 얼굴살이 적은 분들 각각의 얼굴형이라든지 피부 타입에 따라서 좀 틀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장비들을 다양하게 갖추고 있는 병원들에서 이런 치료를 하시는 게 어떤 병원 선택에 있어서 상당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오늘은 그 인모드의 부작용과 어떤 단점, 그리고 어떻게 하면은 이 인모드를 잘 치료받을 수 있는지, 좋은 선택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고요. 오늘 어, 말씀이, 드린 말씀이 좋았다고 하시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리겠습니다.